자, 그러면 두 분의 전문가와 함께 오늘장의 특징주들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특징주 이야기 약간 예상이 되기도 하는데, 자, 일단은 먼저 김정수 전문가께 여쭤보겠습니다. 전문가님, 오늘장 특징주는요?
어, 오늘은 에스케이 하이닉스 가져왔습니다.
네, 하이닉스 역시 뭐 반도체죠. 하이닉스 오늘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.
네, 오늘 하이닉스가 십일만 구천오백 원까지 뭐 거래량도 좀 많이 실렸었고, 반도체가 오늘 시장에 어떤 가장 핫했었기 때문에 뭐 대표적으로 좀 눈에 좀 띄었던 것 같습니다.
예. 네. 음. 네. 음. 예.
네.
자, 오늘 특징주로 꼽아주셨던 이유는 뭐 더 얘기 있을까요? 앞으로 뭐 관점이 좀 달라지신다든지.
음, 아니요, 저는 뭐 반도체와 관련되어서는 뭐 대한민국에 있는 사람들 다 사야 되는 자리다 해서 뭐 하이닉스 구만 칠천 원대 뭐 방송에 정말 많이 추천 좀 드렸었고, 뭐 삼성전자도 육만 구천 원대 대한민국에 있는 사람들 다 사야 된다.
음. 네. 음. 그렇죠. 음. 예.
뭐 관련된 그 중형주들도 뭐 유진테크나 그다음에 뭐 월덱스나 그다음에 그 원익, 뭐 아이피에스, 뭐 이런 케이씨텍 이런 주식들은 그동안 이제 방송에서 정말 많이 추천 좀 드렸었는데요.
음. 네. 음. 예. 음. 예.
요게 그동안, 어, 바이, 반도체와 관련된 주식들이, 어, 이렇게 급등을 좀 해서 좋아 보이시면 안 되고요.
음. 아.
제가 좀 추천드렸을 때 상황을 잘 한번 보셔야 됩니다.
네.
반도체와 관련돼서 정말 안 좋았었거든요. 그 전저점 뭐 깨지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반도체 현물 가격 급락하는 이런 좀 흐름들만 더 부각이 되고, 정작 그 기업들에 대한 체질 개선이나, 어, 이 가격에 대한 이 투자, 이 value에 대해서는 전혀 시장에서는 언급하지 않았다라는 거죠.
그렇죠. 음. 음. 예. 음. 네.
그럴 때 사야 된다라는 겁니다.
음.
그리고 나서, 어, 우리가 지금 뭐 기다린 게 그렇게 오래되지도 않았는데 이제 제가 지금 좀 찾아가게 되는 이런 좀 상황인 거니까, 저는 뭐 오늘 하이닉스가 좀 급등한 거는 단순히 뭐 급등해서 좋았다라기보다는, 아, 기업은 철저하게 저는 본질에 수렴하는구나, 그거에 대한, 어, 좀 분명한 흐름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게 아닌가, 그런 의미로 좀 오늘 하이닉스를 가지고 왔습니다.
예. 어. 네. 예. 음. 알겠습니다. 아, 반도체 관련주들 워낙에 또 급등했던 종목들, 그리고 그동안 김정수 전문가께서 강조를 해주셨던 종목들도 있습니다만 오늘장에 워낙 뭐 많은 종목들 올랐고 그중에 대표적으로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꼽아주셨네요. 자, 오늘 뭐 반도체 공급난 그동안 뭐 지금 암운을 드리웠던 그런 이슈였는데 이제 좀 해소가 되지 않겠느냐 이런 기대감에 반도체주들이 올랐습니다만 이렇게 한번 급등할 때만 볼 것이 아니라 시장에서 이 업종에 대한 아, 자세한 맥락들을 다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점도 같이 한번 생각을 해두시고요.